얘들아, 이거 봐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잠깐만 있어. 아! 야맘바 갈까? 야맘바 가루. 얘들아, 가루 메이크업 가겠습니다. 가루 메이크업. 가루 갈게요. 가루 한번 해야 되긴 해. 자, 이걸로 하면 됩니까, 여러분들? 이거면 됩니까? 이게 낫지 않아? <laughs> 어떤 걸로 가? 이걸로 갈게요. 오케이, let's go. 아유, 똑같이 만들어놨다.
자, 오늘의 메이크업은 바로 가루입니다. 가루. 시간이 좀 걸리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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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때요? 괜찮아요? 네, 흰색 갈게요.
흰색이 좀 이렇게 약하냐. 아, 그 가부키 어제 있던 거 썼으면 한 방인데. 기다려봐. 똑같이 만들어줄게.
어떻습니까? 트럼프 누구야? <laughs> 야, 트럼프 누구야? 트럼프. 아, 아니 근데 얘들아, 이거 진짜 잘 표현한 거야. 왠 줄 알아? 이거랑 거의 흡사해. 나 이거 따라한 거야. 이거 좀 더 올라가야 되나? 눈깔이. 이 정도면 닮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예? 뭐가 달라, 뭐가. 기다려봐. 눈깔이 이거 붙이면 똑같으니까. 눈썹 붙이자. 나 밑에 거부터 붙일게요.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아, 눈깔 해봐. 아우. 이거 맞아? <laughs> 거지 같냐, 이거. 아, 뭔가 거지 같아. 아, 이거 맞아? <laughs> 아, 거지 같다. 야, 잠깐만 있어봐. 이게 뭐야, 이거. 아, 꼬였어, 꼬였어, 꼬였어. 아, 잘못 뜯었어, 얘들아. 아, 똑같이 됐어. 이거 뭐야. <laughs> 벌레를 본 적 있다고. 되게 뭔가, 여러분들, <laughs> 돼지였다가 어디 무슨 난민촌 가가지고 한 달 굶어가지고 입에 막 버진 핀 것 같아, 버진. 아, 이거면 완성인데 이거 꼬여서 어떡하냐, 이거.
아, 눈깔이 찌. 아, 쌍배, 눈깔이, 눈깔이 잠깐만 있어. 반만 붙이자. 반 떼고 반만 붙여, 반만. 됐다. 아, 됐다. 예, 어떻습니까? 와, 야, 야외에서 먹는 데가 있네. 야, 야외에서 먹는 데가 있네. 와, 이거 뭐 야외, 오, 술감성 지리겠다. 한잔 하고 갈까 됐을까? 분위기 보여줄게. 어때? 코딱지가 이렇게. 아니 근데 뭘 팔고 뭘 어디가 이게 집들이 다 똑같냐 이거. 그냥 온갖 거 다 팔아요. 예. 온갖 음식들 다 팔아. 라면도 팔고 꼬치 팔고. 그러니까 이런 거라 보시면 돼요. 우리 그 베트남 같은 데 가면은 별의별 음식 다 있잖아. 그런 느낌이 약간. 좀 가볼까 일단 다른 가게 뭐가 있는지. 분위기를 좀 봐야 돼. 분위기. 다 똑같아요. 뭐가 뭔지 모르겠어. 그냥 다 이래. 한잔 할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할까? 아, 자, 잠깐만. 빵구 3, 2, 1. 아, 시원해. 어디서 먹을까? 테이블 오케이 됐을까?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はい, はい. <laughs> はい. 왜 웃어? 씨. 웃음냐? 왜 다 쪼개? 아, 다들 갸루 메이크업 안 하냐? 일본 애들? はい, はい. 생맥주 한 잔 하겠습니다. 꼬치 갈까, 꼬치? 야, 근데 다 일본어로 돼 있냐? 씨, 뭐가 뭔 꼬치지? 그냥 일단은 아무거나 달라 그러고 맥주를 일단은. 예. 야, 생맥이 영어로 뭐야? 아니, 일본어로 뭐야? 생맥이 없노 이거. 生ビール?生ビール.すみません 주문 ください. 군만두 먹을까? 교자, 베스트 교자. Best choice ください. はい. 오케이? 오케이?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ここもオッケー。
生ビール and 이거 뭐야? 꼬치야? 베스트?
テスト。
오케이, one, one. ください.
これと、これ。
はい, and 코카콜라 one.
コカ・コーラ。はい。
야, 물 뭐야? 에비앙 주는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몰라, 탄산인데 뭐야, 모르겠어. 잘못 갖다 준 거 아니야? 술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돈 내야 돼 먹으면.
頼まれました。
What is this?
青
하이보르? 아, 하이보르? 아, 오케이. 아, <laughs> 하이보르? 오, 왜 이렇게 맛있어? 야, 이거 존나 맛있는데, 잠깐만. 탄산 아니야, 이거? 사이다 같은데? 왜 이렇게 맛있냐? 잠깐만. 이거 술 맞아? 술이에요? 야, 존나 신세계인데? 왜 전혀 술 맛이 전혀 1도 안 느껴지냐? 아니, 이거 하이볼 아닌, 야, 이거 이게 beer です?
どうぞです。
Beer? Beer? 하이볼?
ハイボール。
나, 生ビール 오다, 뭔 하이볼이 왜?
すいません、ジンジャーエールでした。ジンジャーエール。
아? 아?
ジンジャーエール。
진자이로? 진자이로가 무엇입니까? Drink ですか?
ドリンク。
이거 안 시켰는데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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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e no no. 이거 뭐야? 나 안 시켰는데? 제가 시킨 거는 생맥주입니다.
コーラも。コーラ。
코라 오케이, 코라 오케이.
コーラOK。
뭐야 이거? 야, 야, 아니네. 야, 이게 무슨 개소리야. 이거 아니네. 어쩐지 술 맛이 단 1도 안 느껴진다 했다. 아, 뭔, 나 새로운 신세계를 만난 줄 알았어. 이게 만약에 술이면 나 무조건 먹을 거예요. はいはい. はい, 이거는, 잠깐만. 이거는 제가 시킨 게 아닌데, 하지만 맛있어서 그냥 먹겠습니다. 진저 에일. 하이볼? No 하이볼.
あ、ジンジャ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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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order, no order.
ノード。
뭐야, 이거.
焼き鳥
야키토리야.
なくてな。
No, no ですか? No 야키토리?
ノー焼き鳥。
되는 게, 그럼 되는 거 뭐가 있나요?
あ
다 안 된다는데? 그래? Only 그래? 오케이, one ください. 그리고, 생맥주 한 잔 주세요. 뭐야, 이거.
すいません。こっちなくて、こっちだったらあります。
안 된대, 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씨. 뭐가 다 안 돼. 씨. 아, 뭐야, 여기. 아, 나 진짜. 가는 데마다 왜 이래. 이거 생강이야?
아, 근데 너무 맛있어. 아, 이거 생강이구나. 내가 시킨 건 아닌데 일단 계산을 하겠습니다. 다 처먹었기 때문에. 예? 어우, 이게 진저 에일이야? 나도 진저 에일 자체가 술인 줄 알았는데. 아, 진짜 맛있어요. 예. 아니, 아까 술맛 안 난다는데 자꾸, 씨, 아, 이게 하이볼이라고. 얘들아, 나 혐한당했나봐. 이거 콜라에서 왜 생강맛이 왜 나? 혐한당한 거야? 뭐야? 콜라에서 생강맛이 훅 나는데? 이거 뭐 믹스됐냐? 뭐야 이거? 아, 방금 진저 에일을 먹어서 그래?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계속 먹으니까 또 안 나네. 자, 일단은 생맥주가 안 나오겠습니다. 일단 결정적으로. 아, 나 짜증난다 진짜. 간장 없다 데스. 아, 간장이 없다 데스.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 너 같으면 비비고 만두 쪄가지고 간장 없이 먹을 수 있어? 아, 맥주 존나 안 나온다. 내가 맥주 달라고 3번이나 했는데. No no no. Hey, 에비앙이랑 진저에일을 또 가져왔어. 이거 말고 생맥주 주세요. 아, excuse me, excuse me. No, no, no. Hey, no, no, no. Cancel, cancel, cancel. 지금 잠깐만 있어. 지금 주문된 게 뭐가 있나요?
スーパードビール、
ビール, ビール?
ビールビール頼んでないですか？
어? 저는 맥주를 먹은 적이 없습니다. 주문을 시켰지만 당신이 안 가져왔어요.
ビールの頼んでないんじゃない？
No, no, no. 저는 이걸 시키지 않았는데 가져왔고 저는 먹었습니다. 진저에일, no, no, no.
ああ、
오케이? Why 또.
オッケー。
야, 있어봐, 잠깐.
戻す、キャンセル、キャンセル。
지금 주문한 거 취소할게요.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オッケーオッケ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진저에일만 2번 가져왔어. 난 안 시켰는데. 왜 이래. 아. 사기치는 거라고요? 나가자. 야, 나 지금 먹은 게 여러분들, 지금 먹은 게 뭐냐면, 만두 안 먹을게요. 예. 콜라, 진저에일, 만두예요. 예. 그 이상 뭐 추가가 되면은 여기까지는 그냥 참고 넘어갈게. 더 이상 건들면 그냥 깔아 마이신 그냥 기분 나빠서 못 먹을 것 같아요. 예. 야, 내가 맥주만 3번을 달라 했어. 아, 짜증난다. 야, 이게 사람이 우습게 보여서 그런가? 사조 이꾸라 데스까? 이꾸라 데스까? 이꾸라 데스까? 와리 와리. 아, 스트레스 존나 받네. 어디서 계산해야 돼? 계산 됐어, 계산. 계산 구다사이.
얘들아, 이거 봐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뭐야? 기다려봐. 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아, 잠깐만 있어. 와, 야, 나 3개 먹었는데 이게 똑같이 나왔다. すみません? Come, 일로 와. 나 이거 경찰 신고할 거야. 일로 와봐. 1, 2, 3. Eating. 1, 2, 3. What is this? What is this?
餃子と、
교자 2? 2 교자?
餃子、焼き鳥頼んでましたよね。
야키토리 cancel.
あ、キャンセル。
Cancel, cancel.
ライ。
What is this? Lie.
頼まれたもの。
어?
オーダー。コーラと、コーラOK。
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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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라. 오케이, 오케이, 코라.
餃子、餃子。
교자, 오케이.
焼き鳥。
야키토리 no eating, no eating.
No eating。 Cancel, cancel。
Cancel.
じゃあ、3つ3つ。3つだけ。
어?
え、なんか、 さっき頼 まれたものを全部キャンセルしたい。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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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자, 저장해봐, 씨.
そうだよ。今だってもう帰るもん。
すみません? What is this?
3個だけにしてきます。
そうそうそう。だって出てないもん。
어?
出てないですもん。
나는 맥주를 시켰는데 맥주를 가져주지 않았고 이상한 걸 가져왔어요.
18名様。
아, 스트레스 존나 받네.
少々お待ちください。準備します。
아,
少々お待ち。
뭐야 이게. 사쪽 어디 있어, 사쪽. 아, 나 이거. 야, 6개가 나왔어, 6개. 아, 똑같네. 영수증 일단은 가져와서 취소하게. 근데 쟤네들이 취소 제대로 할까요, 과연? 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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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치우지 마, 치우지 마. 해, 해. 스미스, 스미스. Stop, stop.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 아, 오케이.
あ、オッケー。
오케이. 아, 족같다. 일단 사진 찍어놨어. 경찰 부르라고요? 아, 나 열받네. 그냥. 야, 떼봐, 이거. 잠깐만. 아, 눈가리 아파. 왜 안 가지고 와? 아. 예, すみません. Busy, busy, 오케이? 아, 진짜. 제대로 가져왔다. 이거 맞아? 나 3개 먹더니 맞는데 1317원. 아, 끝내, 그냥 끝내. 아, 그냥 족가. 그냥 빨리 끝내지. 아, 맞지? 야, 아까 6개. 와, 나 어떻게 양심이 있냐, 얘네들. 어떻게 먹지도 않은 걸 다 꺼내와. 아, 눈탱이 그냥 존나 질려버리네.
야, 그대로 내고 가자. 아, 13,000원 나왔어. 13,000원. 뒤에서 뭘 조롱해. 예? 에이, 오케이. 아, 잠깐만. 아니, 아, hey, angry, very very angry, 오케이? People very very angry.
あ、怒ってる怒っ てる。
한국 사람들 화가 났어요.
わーい。
Angry, angry, 어?
韓国人 が怒っています。
Very very angry.
ごめんね。
아, 스트레스 받네. 일단 가. 야, 강코코진 뭐 어쩌고저쩌고 했어. 아, 스트레스 받네. 아, 내 인생 왜 이러냐. 어딜 가는 데마다 그냥 제대로 되는 데가 없네. 만두 하나 처먹었다, 얘들아. 콜라랑. 아, 스트레스 받네. 여기야, 여기. 개 그냥, 예? 아, 막 짜증나네. 얘들아, 경찰 불러서 뭐하냐. 이런 것까지로 굳이 경찰 부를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아, 진짜. 내가 여러분들 생맥주를 가져오는데 진저에일만 두 번 가져왔어. 에비앙이라. 에비앙 플러스 진저에일만 두 번을 가져왔어. 이거는 그냥 사람 그냥 개무시하는 거야, 맞지?